데드풀과 울버린 요약.
따라따따따.
항복해라 외국 일심.
누구세요?
당신도 MCU입니다.
마블 Jesus.
대신 님 세계관은 울버린이 죽어서 없어질 일.
그래서 나는 다른 울버린을 찾고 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로 정했다.
저는 발급 울버린입니다. 보인드로 꺼지세요.
아이. 저게 뭐지? 이 새끼가 네 뒷담 까던데요.
개소리 집어쳐!
Honda Odyssey.
도와줄게요. 저희가 누군지 궁금하시면 나무위키에 검색하세요.
Let's fucking go! Let's fucking go.
무릎 꿇어라!
이게 68년생 몸매다.
그렇게 데드풀과 울버린은 디즈니가 씹창낼 뻔한 시간선을 구했답니다.
Here to talk to you about one of the most valuable traits a soldier or student can